여러분, 라정입니다.
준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크롤.
지금 신규 귀신이 3가지가 추가가 됐죠? G 네비로스, G 슬렌더맨, 그리고 블러드메리까지.
귀신 승천시키고 와라.
근데 저도 그렇고 지금 블러드메리를 잡았다는 분이 없어요.
그러면 소원 들어줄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좀 알아봤습니다. 일단 제가 업데이트 뉴스를 보면서 등장하는 귀신은 3명인데 레벨업 보상은 2가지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 자, 잘 보세요. 여기 빈칸으로 나왔는데 여기까지 귀신 하나, 여기까지 귀신 둘이죠. 2개밖에 없어요. 그렇다는 것은 3종이 추가가 되지만 실제로 pull 가능한 귀신은 2가지라는 얘기죠. 네, 지금 블러드메리가 나왔다고 하기도 그렇고 안 나왔다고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제 예상이 반은 맞은 것 같아요. 아무튼 그건 그렇고, 그럼 도대체 왜 안 나올까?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 공식 카페를 가봤습니다. 자, 공식 카페의 상황입니다. 블러드메리 나오긴 하나요? 지금까지 잡았는데 하나도 안 나옴. 댓글을 보면 아마도 잘 안 나오나 봐요. 저도요. 도깨비엿 246개 썼는데 안 나오네요. 버그인 건지 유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안 나오네요. 다른 글들도 보겠습니다. 블러드메리 뭐 이리 안 나와요? 엿 230개 정도 사용했습니다. 제 추측인데 블러드메리 누르고 등장 보면은 하리의 특별한 하루라고 적혀 있어요. 하리의 특별한 하루가 구하리를 찾습니다 이벤트에 있는데, 그러니까 하리의 특별한 하루 5월 5일 어린이날에 하는 게 아닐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꼭 5월 5일에 해야겠어요. 참, 그리고 블러드메리 예쁠까요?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이벤트 날인 5월 5일만 잡을 수 있다는 의견이죠. 또 어떤 분은 금비의 방을 많이 발견하면 나오지 않을까요? 라고 추측을 해주셨어요. 다른 글을 보면 선공지 정도는 해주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유저들 사이에서 버그다, 어린이날 한정이다, 아니다, 어린이날부터 출연한다, 그것도 아니다, 행사 참석자만 주거나 당일 공개한다, 이런 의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뉴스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오, 포스터. 정말 어린이날에 특별 행사를 한다고 하네요. 행사 이름도 하리의 특별한 하루 맞죠? 행사는 80분씩 총 4회에 걸쳐 총 1600명 아이를 대상으로 진행된다. 우와, 엄청나게 큰 행사네요. 여기 가시는 분들 계신가요? 롸정TV! 자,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여기 보시면 등장! 하리의 특별한 하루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거는 5월 5일 어린이날만 나오던가 아니면 5월 5일 이후로 잡을 수가 있거나, 제 생각엔 후자 같은데 하루만 잡을 수 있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블러드메리를 발견해냈습니다. 이 위쪽을 보시면 랭킹이 생겼죠? 들어가 보면 랭킹이 쭉 나오는데 여기서 쭉쭉쭉쭉 올라가면, 오, 여기 있다! 나약한 블러드메리! 핑크색 머리에 장미 넝쿨을 두르고 있네요. 굉장히 귀여운 여자 귀신이었어요. 아, 빨리 전체 모습을 보고 싶네요.
아직도 못 잡았어?
나와야 잡지 이 녀석아. 자, 아무튼 블러드메리는 5월 5일 이후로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안 나온다고 계속 잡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조금만 기다려봐요. 감사합니다. 라정이었습니다. 굿나잇.